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구약 성경 중에 잠언 맨 마지막 끝장 31장 10절에서 29절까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핍절하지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상인의 배와 같아서 먼 데서 양식을 가져오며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며 종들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며 밭을 살펴보고 사며 자기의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일구며 힘있게 허리를 묶으며 자기의 팔을 강하게 하며 자기의 장사가 잘 되는 줄을 깨닫고 밤에 등불을 끄지 아니하며 손으로 손뭉치를 들고 손가락으로 가락을 잡으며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자기 집 사람들은 다 홍색 옷을 입었으므로 눈이 와도 그는 자기 집 사람들을 위하여 염려하지 아니하며 그는 자기를 위하여 아름다운 이불을 지으며 세마포와 자색 옷을 입으며 그의 남편은 그 땅의 장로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며 그는 베로 옷을 지어 팔며 띠를 만들어 상인들에게 맡기며 능력과 존귀로 옷을 삼고 후희를 웃으며 입을 열어 지혜를 베풀며 그의 혀로 인애의 법을 말하며 자기의 집안일을 살피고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아니하나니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사실은 오늘 어머니 주일을 축하드리고요. 이 어머니에 대해서 잠언 31장을 이렇게 제가 읽었는데요. 참 여인의 수고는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이 본문을 여러분 읽으시면서도 보았겠지만 1, 2절, 10절하고 11절만 10절 하나만 빼놓고는요, 계속 끝날 때까지 이 말이 끝나지 않고 뭐뭐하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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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여인들이 얼마나 수고하는지를 이 성경이 끊이지 않고 여성들이 수고한 것을 기록해 놓은 걸 봅니다. 그처럼 우리 어머니들이 많이 수고함으로 우리가 이렇게 또 안락한 행복한 삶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가정을 위해서 이렇게 수고하시는 모든 어머니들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자, 오늘은 어머니 주일을 맞이해서 아름답고 현숙한 여인에 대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오늘 마더스데이를 맞아서 모든 어머니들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립니다. 자, 오늘 어머니 주일을 맞이해서 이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그의 아들 르무엘에게 들려준 이제 교훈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그의 아들을 훈계하기 위해서 지은 잠언입니다. 르무엘 왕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다양한 견해가 있지만 대체적으로 솔로몬의 다른 이름으로 보는 견해가 많습니다. 자, 그 이유는 르무엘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라는 뜻인데, 솔로몬의 또 다른 이름을 보면 사무엘하 12장 25절에 보시면 여디디야라고 했는데요. 여호와께 사랑을 받는 자라는 뜻으로 솔로몬의 이름과 똑같은 이름이 바로 느무엘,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두 뜻이 일맥상통하기 때문에 느무엘 왕에 대해서 유대인들의 전승에 의하면 이를 솔로몬 왕으로 보았고요. 그의 어머니가 그에게 지어준 잠언으로 유대인들은 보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건 역시 학설일 뿐 정확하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특히 이 잠언 31장은 느무엘의 어머니가 왕위에 있는 아들을 위해 교훈한 것인데, 왕으로서 힘을 여자에게 쓰지 말고 독주에 취하여 백성들에게 공의와 정의를 굽게 하지 말고 공정한 재판으로 힘없는 약자들을 신원해주는 좋은 왕이 될 것을 교훈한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왕은 어질고 현숙한 여인을 맞이해야만 그런 왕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질고 현숙한 아내를 맞이하는 것이 어찌 왕뿐이겠습니까? 가정을 이루고자 하는 모든 남자들은 현숙한 아내를 맞이해야 할 것입니다. 사실 남자가 현숙한 아내를 맞이하는 것은 제가 볼 때 그래요. 하나님의 축복 중에 제일 큰 축복이 바로 귀한 아내를 만나는 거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제가 잘못 생각한 거예요? 우리 남자분들이 다 아무도 아멘을 안 하시는데요. 나만 그런 거예요. 한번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아내를 맞이하는 그 복이 제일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요. 맞습니다. 잠언 19장 14절에 보시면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보시기에 아름답고 현숙한 여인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첫째, 남편에게 선을 행하며 근면 성실하게 가정을 돌보는 여인입니다. 자, 12절로 13절에 보시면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즉 현숙한 여인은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치 아니하느니라. 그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라고 했습니다. 어질고 현숙한 여인은 제일 먼저 가장 가까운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그러면서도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가정을 살피고 돌보았습니다. 자, 왜냐하면 본문 말씀이 쓰여질 그 당시에는 유목과 농업을 겸하던 팔레스틴 사회에서 여인들은 남자들보다도 오히려 더 많은 몫의 일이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본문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여자분들에게 할당된 일들이 참 많았습니다. 양털이나 베실로 옷감을 짜는 일을 비롯해서 안주인으로서 여종들을 다스리며 집안일을 적당하게 분배하는 일, 심지어 밭이나 포도원을 경작하는 일, 그뿐 아니라 가정을 잘 다스려 남편으로 하여금 밖으로 나아가 일에만 전념하게 할 수 있도록 보살피는 일까지 여인들이 하는 일은 참으로 다양했습니다. 그러므로 부지런하고 근면하게 일하는 현숙한 여인에게는 언제 게으르게 낮잠을 자고 태평스럽게 남의 집에 놀러 다니면서 남의 말이나 옮기거나 또는 사치하고 낭비할 그럴 겨를이 전혀 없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노동은 남자들에게 주어진 의무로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지만 성경은 여자분들도 역시 하나님이 제정하신 신성한 의무, 즉 근면하고 성실하게 가정을 보살피고 돌보는 일이 있음을 이렇게 가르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남자 못지않게 여성분들이 하는 일들이 어마어마하게 다양하게 많았다는 사실입니다. 13절로 16절에 보시면 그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상인의 배와 같아서 먼 데서 양식을 가져오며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눠주며 여종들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며 밭을 살펴보고 사며 자기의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일구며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가정을 돌보는 여인이야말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답고 현숙한 여인입니다. 우리 North Carolina 한인교회 모든 여자 성도님들이 아름답고 현숙한 여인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구제에 힘쓰는 여인입니다. 20절로 21절에 보시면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자기 집 사람들을 다 홍색 옷을 입었으므로 눈이 와도 그는 자기 집 사람들을 위하여 염려하지 아니하며 라고 했습니다. 자, 르무엘의 어머니는 하나님의 보시기에 아름답고 현숙한 여인의 조건으로 구제에 힘쓰는 미덕을 꼽았습니다. 즉 곤고한 자, 곧 불쌍한 자에게 손을 펴고 또 궁핍한 자들에게 손을 내미는 것, 이것이 현숙한 여인의 조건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손을 편다는 것은 어떤 물질적인 구제를 의미합니다. 또 손을 내민다는 것은 구제뿐만 아니라 선행을 베푸는 그분의 자상한 마음씨, 즉 자비와 긍휼을 가리킵니다. 이와 같이 어질고 현숙한 여인은 근면하고 성실하게 일하여 얻은 재물을 가지고 자기의 욕심, 자기의 욕망을 쫓아 사치하지 아니하고 뿐만 아니라 허영심을 충족시키는 데 만족하지 아니하고 어려운 이웃에게 또 주변의 사람들에게 따뜻한 자비의 마음으로 구제와 사랑을 베푸는 사람이었습니다. 아울러 현숙한 여인은 그 집안의 식구들을 홍색 옷으로 입히는 사람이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홍색 옷이라는 것은 열기를 잘 받아들이는 옷을 말하는 겁니다. 즉 따뜻한 옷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두 겹으로 된 따뜻한 옷이라고 그렇게 해석을 하는 주석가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현숙한 여인은 밖으로 이웃의 어려운 사람들을 구제할 뿐만 아니라 안으로 자기 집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자상한 마음을 펼쳐서 가족을 돌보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흔히 사람들은 겉으로 자기를 과시하기 위해서 남을 구제하는 일을 잘 하지만 정말 정작 가까이에 함께 있는 최측근의 사람들을 소홀히 하는 그런 경향들이 종종 사람들에게서 있는 것을 봅니다. 그렇지만 현숙한 여인은 누구를 막론하고 항상 따뜻한 마음으로 사랑을 베푸는데 결코 소홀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매 주일마다 늘 수고하시고 헌신하시는 저희 교회 여전도의 모든 분들을 뵈면 모든 분들이 다 현숙한 여인들이라는 사실을 저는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세 번째는 자녀를 말씀으로 양육하는 여인입니다. 26절에 보시면 입을 열어 지혜를 베풀며 그의 혀로 인애의 법을 말하며 라고 했습니다. 현숙한 여인은 자녀들에게 입을 열어서 지혜를 베푼다고 했는데 하나님의 지혜와 진리의 말씀으로 가정과 자녀들을 양육하고 훈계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또한 인애의 법을 말하며라고 했는데 가정과 자녀들을 양육하되 막 강함으로, 내가 부모니까 너는 자녀니까 뭐 이런 강함으로 하는 게 아니라 손수, 모범을 보이면서 사랑과 애정으로 가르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와 같이 아름답고 현숙한 여인은 성실하게 가정을 가꿀 뿐만 아니라 이웃에게 구제를 힘쓰고 행하며 또 자녀들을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는 영적인 교육에도 관심을 갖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옛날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은 애굽의 노예 생활 중에도 아들 모세를 위대한 민족의 지도자요 하나님의 사역자로 그는 그 어려움 중에도 만들어낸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또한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는 사사시대 말기 얼마나 혼탁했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혼탁하고 어려운 시대 가운데도 사무엘과 같이 사무엘을 위대한 선지자로 사사로 배출해냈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들의 가정의 어머니들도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말씀으로 양육하시는 가운데 여러분의 가문에서 귀한 인물들이 나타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 가정 위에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가족으로부터 칭찬을 듣는 여인입니다. 28절로 31절에 보시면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 남편은 칭찬하기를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난다 하느니라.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의 손의 열매가 그에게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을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North Carolina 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현숙한 여인은 자녀들로부터 어머니, 어머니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라는 그런 말을 듣고요. 또한 남편으로부터는 여보, 세상에 덕행하는 여자가 많지만 그대는 그 모든 여자보다 뛰어납니다 라고 이렇게 칭찬을 듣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 현숙한 여인이 이렇게 칭찬 듣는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은 과연 무엇 때문일까요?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믿음으로부터 그것이 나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본문의 현숙한 여인이 다른 덕행 있는 여인들과 구별되게 뛰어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여호와를 경외함이 그 이유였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당신의 남편을 이렇게 존중하고 존경하고 자녀들을 또한 사랑으로 양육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30절에 보시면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진실하게 경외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에도 남편에게도 자녀들에게도 아름답게 섬기고 잘 또한 가정을 이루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남편을 공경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가족과 가까운 사람들을 돌아보지 않는 자는 사실 불신자보다 더 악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안 그런다면 그건 진짜 더 악한 거 맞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라고 했습니다. 앞서 보았던 현숙한 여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그대로 살아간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 말씀 안에서 생활하는 여인이 바로 현숙한 여인입니다. 그래서 르무엘 왕의 어머니는 자기 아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 듣는 어질고 현숙한 여인을 아내로 맞으라고 당부한 겁니다. 아마도 성경에서 이런 여인을 꼽는다면, 제가 이제 설교 준비하면서 꼽는다면 누굴까 생각해 봅니다. 저는 룻을 꼽았습니다. 룻기를 기록한 그 룻을 꼽았습니다. 혹시 장차 여러분들의 가정에 이제 며느리를 데릴 때 또는 따님을 다른 가정으로 출가 시집 보내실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어질고 현숙한 여인을 맞으시고 또 그런 딸들을 보내실 수 있는 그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함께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마더스데이를 통해서 정말 아름답고 현숙한 여인은 어떤 분일지를 잠언 31장에 나와 있는 현숙한 여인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배우고 깨닫게 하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땅에 있는 모든 가정들이 이와 같이 아름다운 가정을 이룰 수 있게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North Carolina 한인교회 온 성도님들의 가정에 이런 아름다운 역사가 있도록 우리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에게서도 앞으로 우리 후손들에게서도 이런 아름답고 귀한 현숙한 여인을 맞고 보내는 가운데 어디에 가서 가정을 이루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고 현숙한 여인으로서의 복된 가문을 이루는, 가정을 이루는 그런 축복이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